우리나라 농촌의 농업의 가장 큰 상인 한사랑 농촌문화상을 수상하신 신서호 박사님을 모시고 우리 신 박사님이 육성하신 새로운 품종에 대해서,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신 박사님이 육성한 품종들이 어떤 어떤 품종이 있고 그 품종들의 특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전남농업기술원은 구십팔 년도부터 우리 도 자체 벼 신품종 육성을 시작을 했습니다.
품종 육성을 구십팔 년도부터 시작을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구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서 육종 시작 초창기에는 조기 재배, 오월 초 이양을 할 수 있는 조생종 쪽으로 해서 품종 육성을 조명, 조명 일 호 두 개의 조생종 품종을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도에 품종 등록을 예, 했습니다.
아, 오래됐네요.
중만생종 품종 부분에서는 이천십육 년도에 새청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강대찬 품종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 박사님이 육성한 품종이 조생종 두 품종, 중만생종 두 품종에서 모두 네 품종을 육성을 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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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품종 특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우선 여기에선 중만생종인 뭐 새청무하고 강대찬 품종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새청무의 출수기는 언제죠?
새청무 품종은 출수기가 팔월 십오일입니다.
십오 일.
예. 근데 이제 간장은 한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간장은?
뭐 과거에 새누리 품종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음.
예,
새누리 품종을 닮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재배 안정성 측면에서도 새누리 품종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과거에 새누리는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재배를 해 보셨기 때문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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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도복의 안정성도 있고 재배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한때 재배 면적이 점유율이 상당히 높았죠.
그렇죠. 그래서 새청무 품종은 뭐 새누리벼 재배 품종에 준해서 재배를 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음. 근데 새누리 벼는 수량도 오백칠십육 킬로그램 이렇게 수량도 높았지만 <clears throat> 미질이 떨어지는 것이 문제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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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새청무는 미질이 어떤가요?
수량적인 측면에서는 새누리에 비해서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뭐 적은 오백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돼 있습니다. 이제 미질적인 부분에서는 오, 유월 달에 어, 보관 중에 뭐 온도가 올라가더라도 어, 밥맛이 새누리보다 급격하게 어, 산패가 일어난다거나 그런 것은 많이 어, 개선이 어, 된 품종이 되겠습니다.
음. 아, 저장을 했을 때 미질의 변화가 적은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량성은 새누리에 준해서 나오면서 굉장히 도정수율이 높게 나오기 때문에 알피씨의 어떤 측면에서도 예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선호가 높게. 예.
예. 그 다음에 강대찬 품종은 어, 이십일 년도에 등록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예.
어, 신동진벼를 좀 대체를 하기 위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복이 안 되기 때문에 농가들께서 비료를 많이 사용해서 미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쌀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고 약간 누런색을 띈다는 그러한 특징이 일반 소비자들한테 부정적으로 인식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두 가지 예, 부분들을 뭐 우려를 하면서도 공급을 해서 어떤 그 신동진 품종의 어떤 그 재배 안정성의 어떤 그 불안함, 예, 그걸 조금 채워보자 하는 취지로 등록한 품종이 강대찬 품종이 되는데요.
아. 아. 그걸, 그걸 보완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시군요. 그 신동진벼는 흰잎 잎마름병인 케이 쓰리 에이의 저항성이 없기 때문에 이쪽 전라도 지역에서는 참동진을 케이 쓰리 에이의 저항성 있는 품종들을 좀 보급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강대찬은 케이 쓰리 에이의 저항성 있는 품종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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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닙니다. 강대찬도 케이 쓰리만 가지고 있는 품종으로서 케이 쓰리 에이에는 어, 좀 취약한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요 강대찬 품종은 소월 수중형 품종이면서 어, 신동진벼가 초형 자체가 약간 잎이 좀 부드럽고 좀 휘는 그러한 특성을 예, 가지고 있는 반면, 예, 강대찬은 완전 그러니까 직립 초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지엽이 축축 늘어지는데 이건 직립초형으로 이렇게 쭉쭉 뻗어 있네요.
어, 그렇다 보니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태풍의 지엽이 피해를 받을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오히려 단점이 되네요.
그러다 보니까 예, 그 도복에 강한 특성이 오히려 저희 전남 지역에 태풍이 많은 지역에서는 그게 더 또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예, 많죠. 음, 근데 이제 도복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더 훨씬 좋죠.
안 되는 게 일 년 내내 정성 들여서 가을에 태풍에 쓰러져서 좀 고생을 하신 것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좀 비료를 좀 적게 쓰면서도 안정적으로 수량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품종이 강대찬 품종이기 때문에 예, 농가분들께서 욕심만 좀 줄이시면은 편하게 재배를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또 강대찬 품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강대찬 품종은 도복에도 강하고 또 문고병 쪽에도 상당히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료만 적게 주고 관리를 한다고 하면 유기재배에 적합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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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출수기와 수량과 간장 이런 것들은 되나요?
어, 출수기는 똑같이 뭐 신동진보다 한 사 일 정도 늦은 팔월 십육일 정도 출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십팔 일.
그리고 이제 신동진벼가 전남 지역에서는 팔월 한 십이일 정도의 출수기 특성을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원래는 이제 품종 특성에는 팔월 십사 일로 돼 있는데 전남 지역은 온도가 좀 높다 보니까 좀 이틀 빠른,
네, 네. 네, 네. 한 이틀 정도 빨리 출수를 하는 게 이제 신동진 특성이에요.
신동진벼보다 사 일 정도 늦은.
예, 사 일 정도 이양 시기에 상관없이 신동진에 비해서 사 일 늦은 출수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네. 예, 예.
뭐 키는 신동진하고 거의 비슷한 한 팔십이 센티미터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쌀도 신동진하고 거의 비슷한 천립중 한 이십칠 점 육 그램 정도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네.
수량은,
수량은 신동진벼 품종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량성을 가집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여기가 신박사님 육성한 조생종 품종인가요?
네. 어, 조명과 조명 일 호.
아, 예.
요 두 품종은 일단 같은 형제지간의 어떤 품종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밥맛이 좋은 일본 품종 고시히카리에 저희 나라 좀 수량성이 좋고 좀 재배 안정성이 좋은 온누리벼.
아, 예. 아, 온누리벼.
예, 그래서 어, 고시히카리 품종의 온누리벼를 교배해서 어, 나온 품종이 저희 조명과 조명 일 호, 어, 조생종 두 품종이 되는데요.
음, 그렇군요.
요 두 품종은 형제지간이지만은 조명은 엄마를 닮은 약간 고시히카리 일본 품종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출수기가 한 칠월 십육일 정도 되는 굉장히 빠른, 저희 뭐 조평벼하고 좀 비슷한 출수기를 가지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전남 도내의 그 오월 초 이양을 마무리한 그 조기 재배, 그래서 팔월 말일이면은 뭐 햅쌀로 수확할 수 있는 그러한 용도로서 조명벼를 일부 지역에서 계약 재배 형태로 한 이백 헥타 정도 재배가 되고 있는 품종이고요.
빠르네요, 상당히. 어, 많이. 네, 수량은 어떻게 되나요?
수량은 조기 재배 있었을 때 한 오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예, 결코, 예, 예, 보통 오백 킬로그램 전후인데 한 오백이십 킬로그램 정도대로 괜찮습니다.
어, 괜찮게 나오네요. 조기 재배들이 떨어지거든요, 수량이. 예, 예, 예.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네.
조명 일 호는 고시가리 닮은 것 외에 아빠인 온누리를 많이 닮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누리, 온누리. 온누리를 닮았으면 키다리병에도 좀 약한 특징을 가지고.
키다리병은 이렇게 온누리에 비해서는 많이는 안 나옵니다.
예. 예.
키도 좀 작으면서 분얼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수량성도 백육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온 온누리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출수기는 한 칠월 이십, 한 이, 삼 일 정도로 조명배에 비해서는 한 일주일 정도 늦습니다.
오, 많이 나오네요. 예, 특성. 도복에도 강하고.
그래서 운강배하고 거의 비슷한 출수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전남도내에서는 팔월 말 햅쌀 조기 재배용은 조명, 그리고 논에 마늘, 양파, 뭐 밀보리, 소화구, 이모작은 조명 일 호로 해서 유월 이십일 전후로 이양을 뭐 한다면 팔월 이십삼일 정도 출수기로 해서 시월 오일 이전에 중만생종 수확 전에 수확을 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명 일 호는 저희 도내 이모작 지대에 적극적으로 좀 권장을 하고 있는 품종으로서, 조명 일 호는 전남도 내 한 이천 헥타 정도 재배가 되고 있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음, 음, 예. 네. 아. 예, 이모작이 특히 이쪽 지역에서 많은데 이모작도 가능하고 수량적인 측면에서도 안정적으로 가져오는 장점이 있네요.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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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고 치면 미질은 어떨까요?
미질은 다행히 그 엄마인 고시가리 특성을 좀 닮아서 어, 조명은 약간 좀 쌀이 좀 부드러우면서 쫀득쫀득한 그러한 느낌을 주는 밥맛을 가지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조명은 고시가리의 품종을 닮아서 수량은 적지만 밥맛이 좋고, 조명 일 호는 이제 온누리의 특성을 다 보니까 수량은 많지만 밥맛은 좀 떨어지는 편인가요?
예, 거의 닮아. 예, 밥맛은 좋고요. 네. 어, 가, 네. 수당 아닙니다. 밥맛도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봐서는 조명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좋아하는 그러한 밥맛을 가지고 있고요.
예.
조명 이 호는 약간 뭐 젊은 층들이 좀 선호하는 약간 씹힘이 있는, 식감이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밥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네.
그럼 이제 지금까지 우리 신 박사님이 육성하신 품종이나 이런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앞으로 육성 계획들은 어떻게 갖고 계시나요?
네. 저희 전남기술원에서의 신품종 육성 방향은 전남 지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자연재해에 굉장히 취약한 벼 재배 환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그래서 최대한 벼 재배 기간이 짧은 품종, 예.
아, 단기성.
그렇다고 해서 수량성도 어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신품종 육성 방향은 팔월 오일에서 십일일에 출수기를 보인 중생종 위주 쪽으로 어, 품종 육성을 목표를 두고 어, 그쪽으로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미질은 당연히 따라가야 되죠.
당연히 따라가야 되겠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특수미 쪽에 대한 것들은
예. 특수미 쪽에서는 저희 지역에서 요구되는 조생종 찰벼 쪽에 일부 조금 필요한 부분 쪽으로 지금 현재 좀 관심을 두고 조생 찰벼 쪽으로 특수미는 한정해서 지금 어, 품종 육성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전남농업기술원에서 신서호 박사님이 육성한 신품종의 특성, 또 이 지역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는 품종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신 박사님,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